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이 송편 수세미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준비물은 웰빙 수세미실과 코바늘 삼 호입니다. 이렇게 동그랗게 원을 먼저 만들어 주시고요. 이렇게 조그맣게 만들어 주세요. 그리고 바늘을 넣고 이렇게 조그만 동그라미를 만든 다음에 사슬코 세 개, 이 동그라미 안에다 한길긴뜨기 일곱 개를 하겠습니다. 사슬코 세 개 한 것도 한 개로 치기 때문에 한길긴뜨기가 두 개가 됐어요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를 했어요. 그러면 여기 꼬리실을 계속 잡아다니고요. 처음에 사슬코 세 개 한 데다 집어넣고 빼뜨기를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줄을 뜬 거예요. 두 번째 줄 사슬코 세 개 바로 똑같은 코에다가 한길긴뜨기 하나 더 해주세요. 이렇게 한 코에 두 개씩, 그 옆에 코, 그 옆에 코 있잖아요. 그 옆에 코에도 한길긴뜨기를 두 개, 또 그 바로 옆에 코에도 한길긴뜨기를 두 개. 첫 번째 코는 일곱 개를 했잖아요. 두 번째 줄은 열네 개를 한길긴뜨기를 해가지고 오겠습니다. 첫 번째 줄을 일곱 개, 두 번째 줄을 열네 개를 떴어요. 그러면 이제 사슬코 세 개 했던 데 있잖아요. 여기다 집어넣고 또 빼뜨기를 이렇게 하겠습니다. 이제 세 번째 줄이에요. 세 번째 줄은 사슬코 세 개 해주고 그 옆에 코에는 두 개, 한길긴뜨기 두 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그 옆에 세 번째 코에는 한길긴뜨기 하나, 네 번째 코에는 한길긴뜨기 두 개, 또 그 옆에 코는 하나, 바로 그 옆에 코는 두 개, 한 코에 두 개예요. 그 다음에 그 바로 옆에 코 여기는 한 코에 하나, 또 그 바로 옆에 코에는 한 코에 두 개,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까지 뜰 거예요. 한 코에 하나, 그 다음 코에는 두 개, 이런 식이에요. 세 번째 줄을 여기까지 떴어요. 그럼 여기 또 사슬코 세 개 했던 데 있잖아요. 처음에 여기다가 푹 집어넣고 빼뜨기를 하겠습니다. 이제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줄까지 떴잖아요. 네 번째 줄이 되겠습니다. 네 번째 줄은 사슬코 세 개 하고 그 바로 옆에 코에도 하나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세 번째 코에 가서 한 코에 두 개, 두 개 했고요. 그 다음에 그 옆에 코는 또 한 개, 한 코에 하나, 그 옆에 코도 한 코에 하나, 세 번째 코에 가서는 한 코에 두 개, 한 코에 두 개니까 한 번 더. 그 다음에 그 옆에 코는 하나예요. 또 옆에 하나, 세 번째 코에 가서 한, 한 코에 두 개, 음, 이렇게 여기까지 떠가지고 올게요. 네 번째 줄을 뜨고 있습니다. 여기까지 다 했잖아요. 그럼 여기 사슬코 세 개 뜬 데다 집어넣고 빼뜨기를 하겠습니다. 이제 다섯 번째 줄이 되겠습니다. 사슬코 세 개 해주고 그 옆에 코 있잖아요. 여기 그 옆에 코에다가 한, 한길긴뜨기 하나 떠주고 또 그 옆에 코도 한길긴뜨기 하나예요. 그럼 한길긴뜨기가 세 개가 됐잖아요. 다 합해서. 그러면 그 옆에 코 얘는 네 번째 코에는 한길긴뜨기 두 개를 해주세요. 두 개 했고요. 또 그 옆에 코에는 한길긴뜨기 하나씩, 또 그 옆에 코도 하나, 또 그 옆에 여기 하나씩을 세 번 뜨고 그 다음에 네 번째 코에 가서 두 개, 네 번째 코에 가서 두 개 떴어요. 그 옆에 코도 하나, 하나가 두 개, 세 개 뜨고 네 번째 코에 가서 두 개, 한 코에 두 개, 하나 떴으니까 한 번 더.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떠가지고 오겠습니다. 끝까지. 여기다 이렇게 빼뜨기를 했고요. 이제 여섯 번째 줄이에요. 여섯 번째 줄도 한 코에 하나씩, 한 코에 하나씩 뜨시면 돼요. 세 개 떠주고 한 코에 무조건 하나씩. 그러니까 다섯, 여섯, 일곱 번째 줄까지, 다섯, 여섯, 일곱 번째 줄까지 세 단을 한 코에 하나씩 뜨시면 되겠습니다. 떠가지고 올게요. 이제 여기까지 또 떴어요. 그러면 여기 일곱 번째 단이에요. 일곱 번째 단까지 떴고요. 이제 여덟 번째 단부터는 또 줄여주겠습니다. 사슬코 세 개 하고 바로 옆에 코에 한길긴뜨기, 또 그 옆에 코에 한길긴뜨기요. 한길긴뜨기 세 개를 하고 이제 두 코를 한 코로 줄여줄 거예요. 두 번 통과해 주세요. 그럼 두 코가 걸렸잖아요. 또 감아서 두 코 통과시켜주고 세 코가 남았잖아요. 동시에 통과시켜주면서 줄여주는 거예요. 그러면 그 옆에 거는 또 한길긴뜨기 한 코에 하나씩 세 개, 하나, 바로 옆에 코에 둘, 세 개 뜨고 또 두 개를 줄여주고 두 개만 통과시켜주고 또 그 옆에 코도 두 개만 통과, 세 개 남았잖아요. 동시에 통과시켜주세요. 또 한 코씩 세 개 뜨고 하나, 두 개 뜨고 세 개 뜨고 또 여기 두 코를 한 코로 줄여주고 두 개만 통과, 또 바로 그 옆에 코 두 개 통과, 세 코가 남았잖아요. 동시에 통과시켜주면서 이렇게 줄여주는 거예요. 그럼 여기까지 한 줄 떠가지고 올게요. 이제 여기까지 왔으니까 여기도 사슬코 세 개 했던 데 넣고 빼뜨기를 하겠습니다. 이제 아홉 번째 줄이 되겠습니다. 사슬코 세 개, 그리고 그 옆에 코에 한길긴뜨기 해주세요. 한길긴뜨기 두 개 했잖아요. 그러면 그 옆에 건 줄여주는 거 두 개만 통과시켜주고 두 코 남았잖아요. 또 감아서 그 옆에 코에다 또 한길긴뜨기 두 개 통과시켜주고 세 코가 남았으면 동시에 통과시켜주면서 줄여주는 거예요. 또 그 옆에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, 두 개 하고 이제 줄여주기. 줄여줄 때는 두 개만 통과시키고 또 그 옆에 코도 두 개만 통과. 그럼 세 코가 남았잖아요. 동시에 통과시켜주면서 줄여주는 거예요. 또 그 옆에 코는 한길긴뜨기 또 두 개. 그 다음에 줄여주기. 여기까지 해가지고 올게요. 여기까지 왔고요. 여기서 또 넣고 빼뜨기를 하겠습니다. 이제 열 번째 줄이 되겠습니다. 여기서는 또 사슬코 세 개 떠주고 한 코는 그냥 뜨고 두 코를 한 코로 줄여주고 여기 두 개 통과시켜 주세요. 줄여줄 거니까 또 두 코만 통과 이렇게 해가지고 세 코 남았잖아요. 동시에 통과시켜 주면서 줄여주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옆에 코는 하나만 떠주세요. 또 그 옆, 바로 옆에 코는 두 개를 하나로 줄여주기. 세 개 동시에 통과. 바로 옆에 코는 하나를 떠주고 또 줄여주기 위해서 두 개만 통과시키고 또 두 개를 통과시켜 주세요. 세 코 동시에 통과. 또 하나는 그냥 떠주세요. 이제 열 번째 단이 되겠, 열 번째 단을 뜨고 있습니다. 여기까지 왔고요. 여기서 또 빼뜨기를 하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두 코를 동시에 한 코로 만들어 줄 거예요. 사슬코 세 개 했어요. 바로 그 옆에, 옆에 코에다가 한길긴뜨기를 해주고 이제 두 코를 한 코로 줄여주는 과정이에요. 두 번 통과시켜 주시고 그 옆에 코도 두 개 통과해 주세요. 그러면 세 코가 남았잖아요. 동시에 통과, 또 그 옆에 코 두 코 통과, 또 그 옆에 코도 두 코만 통과, 세 코 동시에 통과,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떠가지고 올게요. 이제 열한 번째 줄을 다 떴어요. 여기다 놓고 또 빼뜨기를 하고 처음 시작할 때도 일곱 코로 시작을 했잖아요. 그럼 여기도 일곱 코가 남은 거예요. 여기도 사슬코 세 개 해주고 여기는 옆에 코에다가 한길긴뜨기 떠주고 두 개만 통과했어요. 여기 두 가닥이 남았잖아요. 바로 그 옆에 코도 두 개만 통과시켜주고 바로 옆에 코도 두 개 통과, 뒤, 돌아가면서 두 개씩 통과시켜 주세요. 여기는 이쪽으로 하기가 힘드니까 이쪽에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넣어가지고 두 개 통과, 이렇게 해가지고 남은 코를 동시에 다 통과시켜 주세요. 그리고 여기 사슬코를 하나 해주고 이제 옆에를 짧은뜨기로 뜨겠습니다. 이렇게 짧은뜨기로 여기 테두리를 여기까지 뜰 거예요. 이쪽에는 안, 하, 안 하실 거예요. 짧은뜨기, 짧은뜨기, 짧은뜨기로 여기까지 떠가지고 올게요. 여기 한쪽만 짧은뜨기로 떴습니다. 이제 여기까지 왔어요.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한 번만 더 떠주고 사슬코를 하나 해주고 가위로 자르겠습니다. 가위로 잘랐고요. 이제 꼬리실을 여기다 집어넣고 안 보이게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. 송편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